게이트 열렸습니다. 3경주 국산 6등급 1700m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 4번 썬 갤런트와 5번 PNS미, 바깥쪽에 7번 한강 캡틴과 8번 오프스 퍼플이 치고 나옵니다. 선행을 노리는 7번 한강 캡틴, 신형철 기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5마리가 먼저 앞서 나가면서 이 코너를 돌아 뒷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3마신 뒤에서 6번 크리솔 크라운이 이제 6위권 속도를 높여 나옵니다. 안쪽에서 1마신 앞서 있는 7번 한강 캡틴, 신형철 기수와 직전 경주 3위를 기록했습니다. 계속해서 선두지키고 있는 한강 캡틴입니다. 신형철 기수 800승을 꿈꾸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2위권 10번 대명장과 바깥쪽 5번 PNS미 계속된 2, 3위 접전으로 4코너를 선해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7번 한강 캡틴 안쪽에서 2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2위로 뒤쫓는 10번 대명장입니다. 남거리는 300m 한강 캡틴과 함께 신형철 기수가 800승을 향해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2위권 싸움 안쪽 3번 골드참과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6번 크리솔 크라운입니다. 크리솔 크라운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2위까지 올라섭니다. 한강 캡틴과 신형철 기수 어려웠던 800승 고지를 이렇게 정복하고 있습니다. 7번 한강 캡틴과 신형철 기수, 바깥쪽 6번 크리솔 크라운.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1승 남겨놓고 좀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2위권 다툼에는 전반 빠르게 치고 나오는 1번 레이디 페코와 8번 레몬 프린스.
그런데 경마 팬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오늘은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계속 미뤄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행히 그래도 해서 마음이 한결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원래 선행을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전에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이전에 가려고 마음 먹었는데 못 갔어요. 그래갖고 아니면 두 번째 아니면 앞 선행을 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작전대로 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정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뭐 많은 승수보다는 차근차근 뭐 하루하루 열심히 그냥 타는 기수로 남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2, 3주 전부터 계속 800승 하면서 예시장에서 응원해 주셨는데 저도 마음이 되게 안타까운데 오늘 비로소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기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